오늘은 컴활2급 시험을 대비하여 스풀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풀이 왜 필요할까요? 그건 바로 인쇄할 때 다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프린터로 인쇄하는 동안에도 우리는 음악을 듣거나 인터넷 검색, 문서 작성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스풀 덕분입니다. 인쇄 작업에는 CPU와 프린터가 필요한데요. CPU는 매우 빠른 장치인 반면 프린터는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립니다. 즉, 두 장치의 속도가 맞지 않는데요. 이 속도 차이를 맞춰준 역할이 바로 스풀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스풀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인쇄 중에도 다른 작업이 가능하고 그만큼 작업 효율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스풀 기능을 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인쇄가 시작되면 인쇄 중이라는 문구가 화면에 뜨고 인쇄가 끝날 때까지 컴퓨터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업무 효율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스풀 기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스풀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그 원리를 살펴보면 먼저 인쇄할 내용을 하드디스크, 즉 보조기억장치에 임시로 저장한 후 그 내용을 조금씩 프린터로 보내서 차례대로 출력하는 방식입니다. 즉, 하드디스크 같은 보조기억장치가 있어야 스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풀 기능을 사용하면 장점만 있을까요? 굳이 단점을 찾아본다면 스풀 기능 때문에 인쇄 속도가 다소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인쇄가 바로 시작되지 않고 임시 저장 과정을 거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사람이 느끼기에는 그 차이가 미미해서 실제로 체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인쇄 작업을 하다 보면 가끔 인쇄가 멈추거나 아무리 눌러도 반응하지 않을 때가 있죠. 대부분 이런 문제는 스풀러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인쇄 중에 스풀 기능에 오류가 생기면 스풀러 저장소에 남아있는 인쇄 대기 문서를 삭제한 뒤 다시 인쇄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관련 예상 문제 살펴보면 첫 번째, 프린터와 같은 저속의 입출력 장치를 고속의 CPU와 병행하여 작동시켜 컴퓨터의 전체 효율을 향상시키는 기능은 무엇인가? 정답은 스풀입니다. 두 번째, 스풀 기능을 사용하면 인쇄 중에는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없다? 아니요. 스풀 기능을 사용하면 인쇄 시에도 다른 작업이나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프린터의 스풀 에러가 발생한 경우 스풀러 서비스를 중지하고 수동으로 다시 인쇄한다? 아니요. 스풀러 저장소의 내용을 삭제한 후 다시 인쇄 작업을 시작합니다. 네 번째, 스풀 에러가 발생할 경우 CMOS 설정을 다시 하고 재부팅한다? 아니요. 스풀 에러는 프린터 작업 문제로 CMOS 설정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스풀 에러 발생 시 스풀러 내용을 삭제한 후 다시 인쇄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프린터를 설치할 때는 스풀러 설정을 해제해야 한다? 아니요. 프린터 설치 작업과 스풀 기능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컴활2급 시험을 대비하여 스풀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풀이란 프린터와 같은 저속의 입출력 장치를 고속의 CPU와 병행하여 작동시켜 인쇄 도중에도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스풀의 작동 원리는 인쇄할 내용을 하드 디스크, 즉 보조기억장치에 임시 저장한 후 순서대로 프린터로 출력하는 것입니다. 스풀을 사용하면 인쇄 속도는 다소 느려질 수 있고 스풀 오류가 발생하면 스풀러 저장소에 남아있는 인쇄 대기 문서를 삭제한 뒤 다시 인쇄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